빙고맨 유튜브. 안녕하세요, 빙고맨 엠씨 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코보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코보컵은 한국배구연맹 코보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프로배구컵 대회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시작하여 올해 열여섯 번째 열리는 대회입니다. 그동안 양산, 마산, 부산, 수원, 안산, 청주, 천안, 보령, 제천, 순천에서 대회가 열렸었고, 이번 이천이십일 코보컵은 경기도 의정부체육관에서 이천이십일 의정부 도드람컵 프로배구 대회라는 이름으로 팔월 십사일부터 팔월 이십구일까지 진행됩니다. 남자부는 벌써 개막을 해서 경기가 열리고 있죠. 팔월 십사일부터 시작해서 팔월 이십일일 경기가 마무리가 되고요. 여자부는 팔월 이십삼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팔월 이십구일 결승전이 열리게 됩니다. 저는 여자배구 전문 크리에이터니 여자배구 경기에 대해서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번 코보컵에 여자배구팀은 총 여섯 개 구단이 참가하며 지난 이천이십 코보컵 최종 성적에 따라 조편성이 정해집니다. A조에는 지난 코보컵 일 위, 삼 위, 오 위 팀, 그리고 B조에는 이 위, 사 위, 육 위 팀이 편성이 됐고요. 여기서 잠깐 역대 우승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코보컵에서 가장 많은 우승을 한 팀은 바로 GS칼텍스 배구단입니다. 작년 이천이십 코보컵 대회 우승을 포함해 총 네 번의 우승과 두 번의 준우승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현대건설 배구단이 세 번의 우승과 세 번의 준우승, 그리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세 번의 우승과 한 번의 준우승을 기록했으며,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두 번의 우승과 네 번의 준우승, 그리고 한국도로공사가 한 번의 우승과 네 번의 준우승, 그리고 흥국생명이 우승 한 번, 준우승 한 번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에 초청팀으로 참가한 중국의 텐진팀이 우승을 한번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코보컵 A조에는 지난 이천이십 코보컵 우승팀 GS칼텍스, 그리고 삼 위 케이지씨 인삼공사, 오 위 한국도로공사가 A조에 편성이 되었고요. B조는 이천이십 코보컵 준우승팀 흥국생명, 사 위 현대건설, 육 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B조에 편성되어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어, 참 그리고 올해 창단한 페퍼저축은행은요, 코보컵에는 불참하고 시월에 열리는 리그부터 참여한다고 합니다. 경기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 개조로 조별리그로 예선전이 치러지고요. 그리고 조순위 결정전이 열립니다. 각 조 일 위 팀은 각 조 삼 위 팀과, 그리고 이 위 팀은 이 위 팀과 대결하는 크로스 토너먼트로 어, 진행이 됩니다. 살짝 복잡한데 뭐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조순위 결정전이 완료가 되고요. 상위 네 팀이 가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 전체 조순위 일 위와 사 위 팀, 그리고 이 위와 삼 위 팀이 사 강전을 펼치고 해당 경기의 승리팀이 팔월 이십구일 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 대회 상금은 우승팀 오천만 원, 준우승 삼천만 원, 엠브이피 삼백만 원, 엠아이피 백만 원, 라이징스타상 백만 원, 그리고 심판상 백만 원이며, 엠브이피와 엠아이피는 시상식 전 언론사 투표로, 그리고 라이징스타상은 준결승 종료 후 경기 운영본부에서 선발하게 됩니다. 어, 참고로 지난해 엠브이피는 강소휘 선수였고요. 엠아이피는 김연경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코보컵이 이천육 년부터 열렸다고 했잖아요. 코보컵 초대 엠브이피는 바로 윰언니 한유미 위원님이십니다. 그리고 김희진 선수와 강소휘 선수가 역대 두 번의 엠브이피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소영 선수가 두 번의 엠아이피를 수상했습니다. 이천이십일 코보컵 경기 일정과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 십오 시 삼십 분 A조 지에스칼텍스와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같은 날 저녁 일곱 시에 B조 흥국생명과 현대건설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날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역시 오후 세 시 삼십 분, 십오 시 삼십 분 A조 케이지씨 인삼공사와 한국도로공사의 경기, 그리고 B조의 경기는 저녁 일곱 시에 현대건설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 이십오일 조별리그 마지막 날입니다. 십오 시 삼십 분 A조 한국도로공사와 지에스칼텍스의 경기, 그리고 역시 일곱 시에 B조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흥국생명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그러면 조별리그가 끝나고 나면 바로 다음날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A조 이 위 팀과 B조 이 위 팀의 경기가 오후 한 시 십삼 시에 펼쳐집니다. 그리고 A조 일 위 팀과 B조 삼 위 팀의 경기가 십오 시 삼십 분, 그리고 A조 삼 위 팀과 B조 일 위의 경기가 십구 시에 열립니다. 어, 그러니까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에는 총 세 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자, 이 경기 결과를 바탕으로 조별리그 최종 삼 위 팀이 결정이 되겠죠. 자, 하루 쉬고 팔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준결승 A 조별리그 일 위 팀과 조별리그 사 위 팀의 경기가 펼쳐지고요. 준결승 B 경기는 오후 네 시에 조별리그 이 위 팀과 조별리그 삼 위 팀이 펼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결승전은 팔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준결승 A 승자와 준결승 B 승자의 대결로 펼쳐집니다. 코보컵은 시월에 있을 리그를 준비하고 팀별로 점검하는 대회지만 점점 대회 규모가 커지고 있고 구단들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지난해 지에스칼텍스 배구단이 코보컵과 정규리그 그리고 챔피언 결정전에서 우승을 하면서 여자 배구 최초 트래블 우승을 달성을 했는데요. 만약 코보컵에서 지에스칼텍스가 우승을 하지 못했으면 트래블을 이루지 못했겠죠. 어, 그리고 올림픽 이후에 여자 배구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아져서 정말 행복합니다. 저도 같이 배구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더욱더 많이 생겨서 참 좋고 즐거워요. 아, 그리고 이번 코보컵 중계는 케이비에스 N 스포츠와 에스비에스 스포츠에서 보실 수 있고요. 온라인으로는 네이버 티비와 아프리카티비 등에서 중계된다고 합니다. 어, 저 빙고맨도 아프리카티비로 중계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와 주시고 같이 재밌게 배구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로는 이 중계권으로 인해서 입중계로만 송출될 예정입니다. 코보컵 정말 아쉽게 무관중으로 진행이 돼서 속상합니다. 어, 하지만 배구를 또 이렇게 빨리 볼 수 있음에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 빨리 오길 바라겠고요. 정말 기대돼요. 참, 여러분들은 이번 대회에서 어떤 팀을 응원하실 건가요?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 빙고맨 유튜브.